그때 이 녀석이 죽었잖아. 삼남매 중에서 이 새끼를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안타깝다. 부디 거기서. 안녕하세요, 케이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입니다. <coughs> 아, 근데 왜 마스크를 쓰냐고요? 감기 기운 온 것 같아. 아, 감기 기운 온 것 같아서 마스크를 썼는데 <coughs> 아, 이거 이 상태로 가면 이거 연기도 못 하겠는데. 그래서 이번 주는 게임 영상으로 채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coughs> 아, 사실은 여기 여기 흉터 자국이 있죠. 안 보일 텐데 여기 흉터 자국, 이걸 가리려고 마스크 씌운 거예요. 감기 기운은 조금 있긴 한데 그래 뭐 마스크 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긴 개뿔.
뭐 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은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입니다. 어, 이거 한 이천이십이 년 전? 이천이십 년 전이었나? 어, 제 생일날 출시되었거든요. 십일월 구일날 출시된 게임인데 어, 지금도 하고 있는 게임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도 하고 있고, 예? 그 오래된 게임을 왜 이제 와서 녹화하냐고요? 에볼루션 쓰리도 나왔는데 왜 에볼루션 쓰리는 제껴주고 왜 에볼루션 투 하냐고요? 돈이 있어야 뭐든 할 거 아니야. 뭐 아무튼 제가 좀 안 하는 동안 뭔가 또 뭐 신규 다운로드 가능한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또 에볼루션 쓰리도 나왔고, 그 여기 비밀 공룡 팩, 공원 관리자 컬렉션 팩, 뭐 등등, 백악기 포식자 팩이랑 선사시대 해양생물 팩, 깃털 달린 공룡 팩, 도미니언 옵타 확장 팩, 백악기 후기 팩, 도미니언 확장 팩, 백악기 캠프 팩, 백악기 초기 팩, 디럭스 버전 업그레이드. 저 이 중에서 이게 제일, 어? 뭐야? 보유 중이라고? 어? 너도 보유 중? 잠깐만. 아, 여기 새로 나왔네. 근데 내가 이거 보유하고 있었나? 잠깐만. 내가 이거 있었나? 뭐 아무튼 여기 챌린지, 딱히 뭐 챌린지는 뭐 시행한 것도 없네. 혼돈의 이론, 여기 쥬라기 공원이랑 쪼르나 비구역, 쥬라기 월드, 그리고 루클라의 기환, 도미니언 이렇게 남아있는데 아직 세 개는 못 깼어요. 좀 어려워가지고. 아무튼 이제 플레이 해볼 건데 게임 둘러볼게요.
좋아, 그럼 뭘 해볼까? 아, 여기 백악기 월드. 어, 이것도 본지가 꽤 됐네. 여기 한번 들어볼까요? 자, 시작해볼까? 어, 이제 시작한다.
We know that all life began in the sea, the primordial soup. Some creatures made their way to shore and started the chain reaction of land animals.
뭐라고요? 야, 이거 볼륨 뭐 왜 낮춰줬어?
Others stayed in the oceans and a flat tail.
어, 여기 스피노사우루스가 있네. 안녕.
With the right setting, it should really attract the crowds.
행복지수 백 퍼센트. 어, 스피노사우루스. 멋있는 친구죠. 여기 돌. 근데 이 녀석이 영화에서 악평이 심했다고 들었는데, 그 쥬라기 공원 쓰리 때 티라노사우루스에 제껴가지고 요 와장창 먹었다는데, 생김새는 멋진데 영화에서는 딱히? 아, 근데 진짜로 멋있다. 저 얘네 동, 공룡 덕후거든요. 다이노 배틀에서도 얘랑 싸우게 될 텐데. 어? 여기 기가노토사우루스. 얘도 참 멋있었거든요. 근데 도미니언 보고 난 후에 좀 충격 먹었어. 아니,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날카롭게? 뭔가 급이 다른데? 어, 티라노사우루스 렉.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아, 또 쥬라기 월드라면 대표적인 공룡이죠. 또 쥬라기 공원에서도 아주 명장면을 찍었네. 그 주인공 공룡이 렉시라고 하죠, 렉시. 그 렉시인데, 어, 어릴 때 보고 지금 보니까 좀 충격 먹었던 게 암컷인 줄 몰랐어요. 얘, 렉시가 암컷인 줄 몰랐어. 보통은 남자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좀 충격 먹었어. 아니, 너 불... 어, 여기 랩터 우리들 안녕. 얘도 빠짐, 얘도 쥬라기 월드에서는 빠질 수 없죠. 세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파사우롤로푸스와 브라키오사우루스 아시죠? 그 녀석 때문에 극장에서 눈물 바다가 됐던 녀석. 테리지노사우루스. 공룡이라면 빠질 수 없는 초식 공룡 트리케라톱스도 있습니다. 솔직히 공룡 하, 하면 트리케라톱스가 빠지면 안 돼. 쥬라기 월드에 트리케라톱스가 빠지면 그거는 쥬라기 월드가 아니에요. 그리고 스테고사우루스와 파키리노사우루스. 이야, 여기, 와, 여기 혹 봐라, 혹. 안킬로사우루스. 어, 덤비다, 덤비. 전 개인적으로 공룡 중에서 안킬로사우루스를 제일 좋아해요. 여기 등껍질 봐봐, 등껍질. 그리고 여기 꼬리 봐봐, 꼬리, 꼬리. 얼마나 멋집니까, 이거. 아주 강한 것 같아. 이구아노돈이랑 니게르사우루스. 니게르사우루스 있고, 그리고 여기 바이오닉스. 여기 그 쥬라기월드 에볼루션에 같이 다녔던 삼형제였나? 삼자매? 아니, 삼형, 삼남매? 무튼 그때 얘가 죽었잖아. 그때 이 녀석이 죽었잖아. 삼남매 중에서 이 새끼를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안타깝다. 우리 거기서 하게 사렴. <coughs> 엘라스모사우루스와 이크타오사우루스. 근데 얘가 공룡이라고? 그리고 쥬라기 월드의 대표적인 공룡 모사사우루스도 있죠. 공룡은 아니지만 익룡도 빠질 수 없지. 전세계 대표적인 익룡 프테라노돈도 있고요. 얼굴도 보여줘봐. 여기 여기 얼굴. 그리고 또 아, 프테라노돈만 있네. 뭐 아무튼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섬은 대충 이런 구조고요. 이제 진짜로 게임 들어가 보자. 음, 웬만하면 다 깼거든요. 뭐 해볼까? 그래, 샌디에고 새 게임을 시작해보자.
Everyone was so caught up in the moment, so impressed with what they'd accomplished.
그
And then, chaos.
쥬라기 월드 시즌 쥬라기 월, 쥬라기 원 투가 그 후의 이야기잖아요.
A few years later, the dinosaurs made their presence known again at an island called Site B. Here was where InGen had cloned most of the dinosaurs that would eventually be transported to Jurassic Park.
그때 어, 그때 소녀 여기가 보도 시작점이었잖아.
It was supposed to be secret. If not for human curiosity, it might have remained one.
그때 그 소녀는 어떻게 됐을까? 뭐 제대로 아는 게 아니라서.
Peter Ludlow was now in charge of InGen, tasked with bringing his uncle's vision to life.
아, 이렇게 공룡 배치장이 생긴 거야?
John Hammond had wanted his precious animals to belong to the world.
존 해몬.
John sent a team to document the dinosaurs.
어.
What we found, to our amazement, was how quickly the dinosaurs had adapted. They had made the island their own.
오, 귀엽다.
Ludlow had the investors.
어?
He had secured a location, but he still needed dinosaurs.
팔사 눌렀을 때 괴로워 보이는데? 야, 이건 동물 학대잖아. 아니, 공룡 학대잖아.
And now he knew where to get them.
What if chaos yielded a different outcome?
설마 저 파라사우롤로푸스를 여기로 집어넣을 생각은 아니지?
What if Ludlow's mission was successful and Jurassic Park San Diego had become reality?
안 돼. 그러다 얘 죽어. 티라노사우루스도 있는데. 뭐 들었잖아. 티라노사우루스도 있다고. 이대로 헬리콥터가 날아가서 샌디에고에 도착했죠? 보고 소분해야.
Years after the, the incident at our first site. Understood.
응.
I know I can realize the original vision.
여기 주라기 파크 샌디에고.
I admire your confidence.
완전 허벌판이네.
I've seen it before.
저기는 또 도시가 있네. 설마 공룡들이 저기로 걸어가서 사람들 다 오각 잡아, 잡아먹은 걸까? 전력이 없대. 그럼 전기를 채워야 하는데, 아, 건물도 다 파괴됐어? 일단 정성력으로 건물 손상이라.
Welcome to San Diego, Doctor Malcolm. My name's Lily Halford. I'm in charge of operations, and I must say it's absolutely fantastic that you're here.
릴리하우스.
Mister Thompson wasn't sure you'd say yes.
Yes? 뭐라고 하는 거야? 확신한지 몰, 못했거든요. 아, 아 이거 돈이 줄어간다.
Well, Mister Thompson doesn't understand chaos or alimony payments, but, you know, he'll, uh, he'll learn, as you will, Lily. It, uh, it comes with the territory, I suppose.
못 알아듣겠어요.
<sighs> I'm looking forward to it, I think.
이것도 한국어로 지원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이제 건물 지을 수 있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So why don't we begin with the construction of a response facility and take it from there?
아, 대응 시제부터 이렇게 일단 발전기부터 설치. 어, 이거 고장났네. 이거 통계센터랑 과학센터 모두 고장났어. 오, 왜 이렇게 느려? 설치 완료됐고, 여기 울타리부터 고쳐야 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됐다. 완치. 수행 완료됐고, 됐다. 이쪽 구간은 수리 완료되었고. 뭐야, 전력이 없어? 설치! 일단 그 사이에 임무 추가됐지? 일단 이, 이제 고무도 좀 고쳐.
So I thought we'd get the buildings repaired.
그럼. 아, 그래서 지금 수리하고 있죠. 아, 그 잠깐만. 과-, 관람대도 있었어? 잠깐만, 이거 울타리만 설치하고. 자, 임무 추가요. 모든 수리는 다 마친 것 같고. 연료 춥다. 연료 육만 삼천 원. 와, 음식 추가하는데 십만 원이나 넘어? 에반 이유 이거는. 일단은 차도 들어가야 하니까 클, 클래식 울타리.
We are determined to power everything. With actual power.
어?
How does that sound?
됐다. 어? 얘네들 전기가 안 들어갔네? 근데 뭐 따로 또 수리를 맡겨야 하는 데가, 어, 여기 쪼가리가 또 있네.
The herbivore. We want to make sure it's well cared for, obviously, so we'll be monitoring.
문제 해결. 어? 바퀴케블 소스. 여기 마치 수리가 딱 마친 곳이 되셨다. 아, 이것도 레이저 팀이 있어야 돼? 임무 추가. 그리고 여기도 울타리 만들어야지. 들어갔다. 자, 이제 모든 울타리 다 세웠다면 이제 공룡에 보자. 바닥에 자란 잎 부족. 하긴 얘네를 먹어야 하니까. 자, 여기 못 나간 덩굴 줄게.
그 다음에 물. 어, 이제 올라간다, 올라가. 오케이, 유지 완료. 이게 십오 초 동안 유지되는데 다행히도 아주 짧은 기간이라 유지하는데 빠르겠는데? 아이의 행복지켜서 백 퍼센트 완료. 대문의 공룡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 배고팠나 보네. 이게 주라기 에볼루션이랑, 아니 원이랑 투가 좀 다른 게, 에볼루션도 원래 고기처럼 일일이 제공해줘야 했거든? 근데 이 투에는 그럴 필요가 없어.
It's really starting to feel like the park is coming together.
그냥 바닥에 식물만 자라게 해주면 알아서 먹어. 다음은 뭐 티라노사우루스가 이렇게 빨리 와? 야, 잠깐만. 그럼 티라노사우루스 막 마련해야 할 거 아니야.
I've already seen one come apart.
All of our safety precautions are in place, Doctor Malcolm.
아주 큰 우리를 만들어주지. 아, 티라노사우루스가 올 거라고 생각 못했네. 티라노사우루스 바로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우리를 만들 수.
Particular species, Mister Thompson thought it best not to trouble you with the details.
일단은 여기 관리해야 하는. 음. 좋아. 모든 고기 설치 완료. 근데 콤보시오나투스랑 티라노사우루스 같이 두면 망하겠죠? 얘네들 잡아 먹힐려나? 어? 도착. 총 여덟 마리로
Yes, yes.
여덟 마리 다 설치 완료.
And uh, here's the thing, Thompson.
좋아. 이제 살아있는 미끼 진행 완료. 탭! 이거 티라노가 좋아하잖아. 티라노의 대표 메뉴. 늘 먹던 거. 좋아. 두 마리.
Complete.
그리고 여기 티라노사우루스 볼 수 있게
Transportation underway. Asset being transported.
됐다. 좋아, 이제 수익 들어오겠구만. 아, 나도 맞아. 뭐 어쨌든 너희들이 좋아하는 양고기를 준비했다, 이 녀석들아. 똥커피. 아, 이거 너무 느린데. 죄송합니다. 이게 똥컴퓨터라서.
됐다. 상태 확인 필요한데? 야, 이래, 일하지 않고 뭐해? 야, 이 녀석들아. 잠깐 화면이 어저 꺼져 있었는데, 어, 티라노사우루스랑 그리고 콤피오니쿠스랑 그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추가되었거든요. 여기 편의시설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올랐어요. 음, 어디다 설치하는 게 더 좋? 어, 좁아 터져서 못 들어가겠는데 여긴? 선물 가게로 가자. 아이, 건물 제약이 생겨. 어, 여기. 일단 화석이랑 그 선글라스 여기까지가 좋을 것 같다. 아, 목 아파. 아, 여기 기리차 설치가 안 됐구나. 공룡 관람 확률 됐다. 해결됐어. 해결됐어. 아이씨, 그걸 지워야겠다.
Delivery. They'll also require suitable enclosures and support.
어? 이번에 파라솔 로프스랑 공간이 점점 남지가 않겠는데? 안, 안 되겠다 이거. 대형 우리 좀 만들어야겠어. 모든 공룡이 다 살 수 있는 대형 우리를 만들겠습니다. 맞다, 여기 공급이 떨어졌다. 발전소가 생겼는데. 주태. 음, 뭐하는 거 탐사치는 뭘까나. 아이고, 몹쓸 시겠다 시였어. 스트롱토미누스, 파라사우롤로푸스. 아우, 트리케라톱스는 빠지면 안 되지. 맞지 않습니까? 트리케라톱스가 빠지면 그거는 쥬라기 월드가 아닙니다. <coughs> 트리케라톱스가 있는 곳이지만 쥬라기 월드입니다. 공룡 숭! 공간은 좁기 때문에 일단은 이 우리 풀어놔야겠다. 됐다. 만족스러웠으면 좋겠네요. 얘네는 분명히 팔십 퍼센트 채워야 할 거야. 어? 아미키사우스도 따로 넣어야 해. 여기. 움직이슈. 공룡이 같이 수준 올리라는데 부화장이 또 필요하나?
Bones out of the ground instead of bringing them to life.
연구 진행돼. 그럼 연구 진행돼 봅시다. 자, 이제 못 연구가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트리케라톱스 탐사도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부화장 개방하고 따로 설치해놓고 어?
그리고 이렇게 우리를
By being so obvious.
이렇게 짧게 됐다. 이것도 설치. 이것도 설치해주면 끝. 여기에 포켓몬을 담당해요. 왜냐면 나중에 여기, 여기에 따로 부화해놔가지고 그 울타리로 넘겨가.
Your cons- InGen needs to recover its losses, and this park is helping that cause. We've learned from our mistakes.
정해진 울타리에. 그리고 바로 소환. 자, 이제 맞다, 트리케라톱스. 여기 울타리 제한되어 있는데
Disaster. Which means you think you can do so again.
과학자 몇 명을 좀 쉬게 해줘야 하나. 아, 직원센터가 필요하다. 아, 이것도 연구가 필요하네. <laughs> 맞다, 얘네들 행복지수 보자. 얘네들 탈출할 수 있잖아. 왜 확인도 안 하냐 이것들이. 너희들 재료 확인 못해? 너희 인성 문제 있어? 바닥 위에 견과류 좋아. 얘네들은 견과류 좋아하구나. 난 그렇게 안 좋아하던데. 어? 질병? 야, 잠만. 아니, 의료팀이 있어야 하는데. 일단 직원센터를 좀 마련하고. 아, 지형 지역이다. 됐다. 에, 안되겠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내겠다. <laughs> 아, 이거 감기 때문에 뭐 제대로 진행을 못하겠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이거 감기 때문에 목에 힘이 안 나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칩니다. 안 돼. 아, 이렇게 재밌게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끝나냐? 아니죠. 다음 편에 해야죠. 하지만 다음, 다음 편에는 다음 주에 공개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은 그래도 재밌게 봐주고 응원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조금의 감기 기운이 좀 나으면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